야식 드시나요? 아, 자기 전에 꼭, 꼭 먹고 아, 일어나서 아침은 드세요? 아침은 거를 때가 많고 말했더니 의사 선생님 표정이 약간 진짜 약간 나 되게 등신처럼 쳐다봤어. 사실 제가 점심은 먹기는 했는데 저녁을 안 먹었었어요. 저녁을 시켰거든요, 미리. 근데 오늘따라 새로운 가게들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미국식 덮밥이라는 곳이 있고 그다음에 태국 음식을 파는 데가 생긴 거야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태국 음식은 설명도 안 써있어. 그냥 태국어 그대로 써있어. 태국말로 써있어. 설명도 없어. 사진만 있고. 그걸 안 시키고 미국식 덮밥을 시켰거든요. 근데 미국식 덮밥이 사람들이 리뷰를 되게 좋게 썼더라고. 사진을 봤는데 이랬는데 별 다섯 개야. 근데 비주얼 너무 똥이지 않아? 그래가지고 어? 약간 비주얼이 이상하다. 그래서 다른 사진을 봤다? 근데 이래. 이 사람도 별 다섯 개야. 이게 덮밥이래. 혼자 치킨 드시거나 그러실 돈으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다시는 다른 거 못 시켜 드십니다. 점점. 안 시켜볼 수가 없잖아. 너무 궁금한 거야. 앞구르기 하면서 드셔도 맛있어요. 비주얼 최고인데다 맛은 어쩔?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잠깐만, 내 키보드, 키보드에 새우 떨어짐. 응? 이게 왜 미국식 덮밥이야? 미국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? 그냥 집에서 남은 치킨 에어프라이기에 돌려가지고 밥 위에 얹어 먹는 거에 야채 플러스 느낌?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? 나 맨 처음 방송 시작했을 때 그 원룸 옆에 식당이 몇 개 없었어. 그때는 일 층에 뭐 먹으러 외식을 나가잖아. 그러면은 쌀국수집 있다? 근데 쌀국수가 보통은 이제 동남아 쪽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잖아. 대표적으로 베트남이라든가 아니면 태국식 쌀국수가 있잖아. 근데 그 집은 보스턴식 쌀국수래. 보스턴식 쌀국수? 이러고 뒤를 돌아서 앞에 있는 분식집 같은 게 있는 거야. 거기 막 순두부찌개를 팔아. 그래서 순두부찌개 먹으려고 봤더니 엘에이식 순두부찌개를 파는 거야. 보스턴식 쌀국수랑 엘에이식 순두부찌개를 파는 거임. 병원에서 검사하고 바로 말하기를 술 드시나요? 아, 네, 가끔. 저녁을 주로 몇 시에 드세요? 아, 저 저녁이 좀 애매한데 여섯 시에 먹고 열두 시쯤에 먹고. <laughs> 야식 드시나요? 아, 자기 전에 꼭, 꼭 먹고. 아, 일어나서 아침은 드세요? 아침은 거를 때가 많고 말했더니 의사 선생님 표정이 약간 <laughs> 그러면은 주로 식사를 몇 시쯤 하세요? 아, 그게, 아, 그게 제가 잘 모르겠는 게 제 컨디션에 따라서 먹는 시간이 달라져요. 그랬더니 <laughs> 선생님이 진짜 약간 나 되게 등신처럼 쳐다봤어. 에? 그럼 잠은 몇 시에 주무세요? 그래서 아, 잠은 제가 열심히 자려고 하는데 잠을 제가 그때그때 좀 기분에 따라 다르, 다르게 자는데요. 그럼 술은 얼마나 많이 드세요? 아, 술은 뭐 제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먹죠? 그럼 한 번 드실 때 최대 주량이 어느 정도 되세요? 그게 또 제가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. 그게 먹는 양이 제가 맥주 한 잔 마실 때 있고 막 소주 네 병 마실 때 있고 이래요.
뭔가 거기에서 죄 지은 사람이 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듣고 있다가 나왔습니다.